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웬만하면 피해, 웬만하면 피해. 다치지 말고. 날씨 좋다, 날씨 좋아. 보라! 날씨 좋다. 따숩다, 따스워. 오늘 삼심이에요? 아주 결승전 다운 날씨다, 아주 그냥. 추워라, 씨. 추워. 캐치! 수고하십니다, 캐치! 여기, 여기! 이러면 수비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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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퍼스트, 내가 퍼스트! 어우, 눈물이 앞을 가려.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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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그래. 그래. 이거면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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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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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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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다. 짧았어, 그래도. <laughs> 싸운다, 싸운다. 가볍게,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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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가볍게, 가볍게. 욕심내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가볍게. 겜볼이요.
감사합니다.
뭐야, 1, 3루인데? 초구 봐야 돼? 추워. 가볍게.
까비 까비 까비.
두 개, 두 개. 세 개. 아니, 근데 바람 불어갖고 눈을 못 뜨겠어. 보려고 보는 게 아니야.
야, 이게 안 나와?
<laughs> 안 보여. 아, 아, 그래도 달래주네. 그래도 마누라라고. 아, 뭐라 할 땐 그렇게 뭐라 해도. <laughs> 후처저 또또또. 와, 이 날씨에 공 어떻게 그렇게 던지는 거야? 아, 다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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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심어, 심어, 심어! 심어, 심어! 아, 그불, 그불, 그불! 버스! 버스! 이야, 씨! 아, 파울, 절로 파울 두 개 맞고 일로 선상을 치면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아, 잘한다, 쇼 잘한다. 볼넷, 볼넷. 눈야구. 안녕하십니까.
승환아, 오늘 이상하게 변화구가 맞는다.
가볍게, 가볍게 치자, 가볍게.
아이씨, 네가 뭔 가볍게야. 뻥치고 있어. 에이.
야, 근데 이건 좀 몰렸다. 위험했다.
아, 수호아 괜찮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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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몸이 어디까지 빠지는 거야? 야구를 안 했나? Nice, nice, nice! 피차 nice! 원아웃, 원아웃! 또 싸워, 또 싸워. 2회 때 왜 안 싸우나 했다. 2회 때 왜 안 싸우나 했어. 나이스 센터! 퍼스트, 퍼스트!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날씨가 추우니까 이 캠이 충전이 안 돼. 자, 화이팅! 보여줬으니까 이제 주자 내보내지 말라 이거지. 형, 바람 일로 분다 생각해야 돼요. 바람 이렇게 불어 지금. 파 두 개 치고. <laughs> 내가 걸려 넘어졌어. 미안해요. 아, 콜, 콜, 콜! Second base, second bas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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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잊어버려. 지난 거 잊어버려. 오케이. 4회 말, 4회 말 5대6. 아씨. 쫀쫀해지네.
됐어! 괜찮아! 강웅아! 네가 양지훈 씨발 살린다, 살려! 하나! 이 씨발, 이거는 또 바운드가 가라앉네?
가볍게. 밀리지도 않네, 이거, 씨. 오케이. 자, 화이팅, 화이팅! 자, 내가 포스! 와. 바람. 바람 미쳤어. 패스, 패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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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투, 투! 오, 씨. 아니, 공이 졸로 갔다가 나한테 와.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공이 저기까지 갔다가. 아, 바람 안 보니까 살겠다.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집중해. 마지막에 이제. 두 이닝 나왔어, 두 이닝. 레프트! <laughs> 존 매트커다, 존 매트커야! <laughs> 왜 바람 이쪽, 이쪽.
아, 춥다. 아우, 추워라. 아! 아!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야, 잘 막았다. 겁나 크다. 6회 말
너 보고 던질 거야.
6대5.
새해 축복. 말로에
힘들어가게 또 뒤에서.
어느 쪽을 축하할 건지는 이제
오늘 하루 종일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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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는데 힘들어가게 뒤에서. <laughs>
말로에 가볍게
가볍게. 나이스 나이스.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사출로 오케이. 가볍게 가자, 가볍게. 아차.
이거 노리고 있을 줄 알았다.
아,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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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노리고 있을 줄 알았다.
볼.
오케이. 범석아.
안 치는 게 맞아. 안 치는 게 맞는 공이었어. 신중하다, 신중하다. 아사!
자,
센터로 치자, 센터로. 어사!
아, 아깝다. 한 골 더 할 수 있었는데.
세일이 뻔했어.
그래, 그거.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고맙습니다.